우리는 오늘 어디에 갑니까?
기억 안 나.
경복궁.
건복고 가자.
경복궁.
건복고.
경.
경복고. 경복고 가자.
궁.
경복궁 가자.
<laughs> 우리는 오늘 경복궁에 갑니다.
경복궁에 갑니다.
<laughs> 맞아요.
날씨 좋다.
네, 날씨 좋아요. 오늘은 경복궁으로 가보자.
Let's go.
됐어, 이걸로 하자. 야, 결혼식 때 한복을 못 입어봐가지고. 아, 근데 너무 이쁘다.
한국 여자.
아. <laughs>